올라가면 괜찮다. 근데 지기제 올라가면. 그래. 자, 씨발 뭐 반찬통가 다 버렸네. 이기도 완전 바람 완전 막아주지. 어, 그래. 높아갖고 확실히 막아준다니까. 이게 날물 때 들어오면 이게 단점이 있어서 그렇지, 올라오면 와 씨. 올라, 올라오면 최고라니까. 준비해보자. 여러분, 오늘도 감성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거제도 양지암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같이 들어왔고 딱 이틀 지났는데 날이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오늘 새벽이 영하권인데 확실히 춥습니다. 수온도 지금 많이 내려갔고 고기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양지암 쪽에 지금 큰 씨알, 큰 씨알에 감성돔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오늘도 운 좋으면 오자를 만나지 않을까 싶어서 친구랑 이렇게 상사바위로 들어왔습니다. 상사바위 첫 배로 들어와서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일 겁니다. 동트는 대로 포인트 좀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고
비시라고 얘기하는.
자, 오늘 열심히 해서 친구랑 씨알급 사이즈 좋은 감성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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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볼케노 깨미리. 아, 이건 입질이다. 맞지? 어, 아예 바닥 내려가 보면 챔질해라. 이 정도면 왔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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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때? 어떻노?
왔다 왔다 왔다.
와, 크나 크나 크나. 앞으로 쫙 뻗, 뻗었나? 어? 아니다, 대가 꾹꾹거리는데 임마. 어, 됐다 됐다 됐다. 넣었다. 어, 그럼 축하드립니다. 와, 삼십구 마리다. 사자 되겠다. 삼십오. 야, 축하드립니다. 내랑 오면 된다, 안 되나? 자, 여러분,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양지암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상사바위. 상사바위에 친구랑 이렇게 들어와서 새벽부터 하고 있는데 첫 캐스팅에 친구가 운 좋게 사십삼 한 마리. <laughs> 정확하게 재봐야 되겠지만 사십은 넘어갑니다. 한 사십, 한 이, 삼 정도 되는 것 같은 감성돔을 첫 캐스팅에 잡아냈습니다. 지금 현재 동이 트고 있는 중이고, 와, 제법 춥습니다. 제법 지금 상사바위 포인트 순심대 같은 경우는 십 미터 내외권이 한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 미터 이상은 오늘 조금이라서 물은 잘 안 가는 것 같고, 그래도 열심히 해서 오자 감성돔을 볼 수 있도록 친구랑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하나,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 딱 그, 아, 딱 그 라인이네. 양지암 쪽에 지금 대물 감성돔이 많이 붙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붙은 상황이고, 좋은 날 들어오시면 무조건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한 잔 먹고 왔나? 뭐라고 뭐라고 휘칭칭 대노? 왔어? 왔어. 아, 다 오시나?
자, 아, 다 축하드립니다. 낚시대 또.
낚시 되고 있어.
야, 여기는 높아서 서로 맞춰가면서 뜰채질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해서. 이건 좀 작네. 자, 지금 친구가 멋지게 두 마리를 했습니다. 두 마리. 고기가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오늘 상사바에서 사용할 채비 말씀드리고 바로 감성돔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채비와 장비, 낚싯대 일 호 줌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삼천 번, 원줄 이 점 오, 목줄 일 점 칠오, 현재 사용하는 찌는 양아지 넣었습니다. 영팔, 수중찌 일 호 도래 연결하고 목줄 길이를 사 미터 넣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전용 이 호, 바늘기 위 칠 센티미터 위에 지 파이브 목돌 하나 물렸습니다. 사용하는 밑밥과 미끼는 파우더, 북서풍, Z 파우더, X 파우더 두 개 섞고 밑밥용 크릴 세 장, 암맥 열 개. 사용하는 미끼는 와락 감시경단. <laughs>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야, 또 오랜만에 또 친구랑 나와도 친구가 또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 기름고기 또 나올 것 같은데 개파의 기름고기가 아직 오자가 없기 때문에 오자가 나오지 않을까. 아, 축하한다 친구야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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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아, 왔다.
동태기 전에는 딱 여다 지금 맞지?
아, 왔다. 발 앞에, 발 앞에가 아까 친한 게 다 놓쳤다.
여기서 지금 입질이 어 발 앞에서 입질이 지금 좀 들어오고 있는데 경단 낚시 중이라서 찌가 확실히 안 보일 때 챔질을 하셔야 걸립니다.
왔다.
그렇지. 아니다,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왔다. 다 들어갔다. 없다. 왔다.
자, 여러분 왔습니다. 우와, 뭐고 이거? 걸린 거. 이제 철수 시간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시간도 많이 남아있고 큰 게 한 번 더 오지 않을까 싶은데. 오, 빠르다. 오,
왔다.
왔나?
어.
어, 좋다, 멋지다.
우와.
왜?
웃자, 웃자.
오자가 확실하나?
와, 씨불 나가봐라.
니 지금 걸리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가 오자를 못 잡아갖고 <laughs> 돌멩이 걸고 씨 오자라네. 아유, 오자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줄게 내가. 어? 잘 봐라고. 숯불 쪼르르 땡기는 거 보여줄게. 아씨, 이건 보건데. 우와, 친구야, 이런 게 보고돼. 사이즈 봐. <laughs> 우와, 졸라 크네. 야, 이제 이런 보고가 있노. 북어국 끓여도 되겠다, 씨. 아따.
양지하면 한 방이 있다, 한 방이.
이거 멀리치기 나오나?
아니, 앞으로 온다, 금방.
맞지?
어. 저 정도는 해줘야 옷자가 물지 않겠나? 어? 있나, 잡어? 있네. 망상 씨애들. 망상 씨애들 있어, 앞에. 어, 옆에 바람 좀 분다. 자, 여러분, 아직 시간이 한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남았는데 기회는 한 번 더 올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오, 오! 와, 왔다.
오, 축하합니다.
하, 친구야, 하, 역시 오늘 촉이 맞았어.
어? 어.
아, 사자 안 되겠다. 삼십 후반이다.
빨리 좋으니까 다 찾을 수 없는 거지.
야, 야, 여러분, 결국은 한 마리 했어. 아이고, 삼십 피트. 삼십 한 육십밖에 안 되겠다. 어, 빵이 좋아서 그래 보이는 거.
빵이 좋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친구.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번에는 입질이 이쪽이 아니네.
응, 내가 말하더라, 애가. 이, 계속 이쪽 하지. 그냥 이 가방에 다 있다, 내가 보니까.
조용히 좀 하면 안 되겠나. 감시 도망가겠다.
이게 내가 너무 좋았어요.
야, 에이, 거기야 뭐 한 마리 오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엠비씨에 가보니까.
어, 씨, 입질하네.
아니다.
방에. 치, 친구야, 근처에서 같이 잡아야지.
역시, 놈은 멋진 놈이야.
어디 혼자 한 마리 더 잡고 세 마리 잡으려고. 어? 이 주위에 딱 나. 야, 이제 망사도 저까지 나가네. 아니, 배 밖으로 튀어나왔어. 아까 안 나가던 거 맞지?
아, 물이 안 가.
왜? 뒤쪽이 조금 다시네. 기술자네. 잘 빼네. 바늘 없다. 차도 좀 빼라. 고생했다, 친구야. 오늘 오늘 막 손맛도 보고 손맛 봤으면 됐지. 어, 와, 바람 지금 장난 아니다. 와, 와, 이건 쌌다 진짜. 이거 니 확인해봐. 똥 나왔을 기다. 와, 소리. 내 월요일날 대장내시경 할 때 같이 가자. 안 되겠다, 니. 걸린네. 아이고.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빨리 들어가.
와, 주위에 깨끗이 청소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다.
어, 고생했다. 와, 친구 오늘 성공했다. 그래도 오랜만에 사점 넘는 것도 잡고 맞지? 말투가 약간 시건방지네. <laughs> 아, 춥네. 아휴, 청소하기가 이게 참 높아갖고 일단은. 어?
청소 다 했지?
아니 아니 저 해야 된다. 왜?
아, 일로 물 내리지 마라. 못 내려.